송가인은 모든 것을 직접 준비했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자신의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직접 준비에 나섰다. 보통 연예인 결혼식은 전문 웨딩 플래너나 기획사가 맡아 진행하는 경우가 많지만 송가인은 작은 디테일까지 하나하나 신경 쓰며 결혼식을 완성했다. 그녀의 세심한 손길이 닿은 덕분에 결혼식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감동적인 순간으로 빛났다. 웨딩 콘셉트부터 장소 선정까지 송가인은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전체적인 콘셉트를 정했다. 그녀는 전통미와 현대적인 감성이 어우러지는 고급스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원했고, 이를 바탕으로 웨딩홀을 직접 선정했다. 수많은 후보지를 방문하고 비교한 끝에 그녀는 자연광이 아름답게 들어오고 플라워 데코레이션이 돋보일 수 있는 공간을 선택했다. 또한 버진로드와 신부 대기실 인테리어까지 꼼꼼하게 살피며 세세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조명, 꽃 장식, 테이블 배치까지 직접 결정하며 완벽한 웨딩을 만들고자 했다. 드레스와 한복 직접 선택. 웨딩 드레스와 한복 선택도 그녀가 직접 발품을 팔아 결정했다. 송가인은 오랜 시간 고민 끝에 우아하고 클래식한 스타일의 드레스를 골랐으며 한복은 전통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도록 맞춤 제작했다. 신랑과 양가 가족이 입을 의상까지 신경 쓰며 결혼식 전체의 조화를 고려하는 섬세한 배려를 보였다. 특히 한복은 그녀의 고향과도 연관된 전통 방식을 활용하여 제작되었으며 세련미와 단아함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많은 하객들의 찬사를 받았다. 초대장부터 웰컴. 송가인은 초대장도 평범한 것이 아닌 자신의 마음을 담은 특별한 형태로 제작했다. 초대장에 손글씨 메시지를 직접 추가했으며 웰컴 기프트로 하객들에게 작은 전통 공예품과 특별한 기념품을 준비했다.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이들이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도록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쓰는 모습이 돋보였다. 또한 결혼식 음악 리스트까지 직접 구성해 그녀의 감성이 묻어나는 분위기를 연출했다. 하객들에게 편안하고 감동적인 시간을 선사하기 위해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으려는 그녀의 정성이 돋보였다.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긴 송가인의 정성. 결혼식을 직접 준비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지만 송가인은 이를 통해 더욱 의미 있는 순간을 만들고 싶었다고 전했다. 결혼식이 단순한 행사나 형식적인 절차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특별한 기억이 되길 바랐기 때문이다. 그녀의 세심한 노력 덕분에 결혼식은 하객들에게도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많은 이들이 그녀다운 결혼식이었다, 따뜻한 분위기가 인상적이었다며 찬사를 보냈으며 송가인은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모든 순간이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다며 만족스러운 소감을 전했다. 송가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그녀의 정성과 사랑이 담긴 하나의 특별한 작품이었다.